안녕하세요. 설탕입니다. 내 마음속의 용? 갑자기 웬 용인가 싶으실 거예요. 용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사용하시나요? 용 하면 거대한 무언가, 대단한 거, 엄청난 거, 대빵 큰 거. 용은 상상의 동물로 알려진 신성하다고 여기는 동물인데요. 개천에서 용난다라는 말 아시죠? 어려운 환경에서도 훌륭한 사람이 나올 수 있다는 말로 사용을 하는데요. 이처럼 용같이 내 마음속에 품고 있는 대단한 것, 엄청난 것, 지키고 싶은 귀중한 것 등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킬 것이 많아지면 그에 따른 대가가 따르게 되는데요. 나의 소중한 것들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나의 마음을 하나하나 나눠서 지켜야 합니다. 여기에 이만큼, 저기에 요만큼. 그렇게 나의 마음이 하나로 뭉쳐져 있지 않고 흩어져 있으니 분리된 나의 마음 하나하나를 신경 쓰며 정신적으로 에너지를 소모하게 되겠죠. 각자 나 자신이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음, 가족, 돈, 명예, 사랑, 우정 등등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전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을 볼 때 부럽기도 했어요. 부족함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좀 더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요즘 제가 드라마를 보면서 깨달은 게 있었어요. 가진 것이 많으면 그만큼 지킬 것도 많아지고 지킬 게 많으면 그곳에 내 마음을 안 둘 수가 없겠더라고요. 현실은 많은 것을 필요로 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 많은 것을 쥐어야 하면서도 자유롭고 싶어 합니다. 놓고 싶지만 놓을 수 없는 딜레마에 빠지면 내 마음은 괴롭죠. 우리를 괴롭게 만드는 건 결국 놓지 못한 상태를 지속하는 것. 이는 나의 마음이 두려움과 불안으로 가득 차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 삶은 지금 생존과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러니 쉽게 결정도 못 내리고 놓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만 바꿔서 생각해 볼게요. 새가 둥지를 친다 해도 차지하는 것은 고작 나뭇가지 하나일 뿐입니다. 우리도 따뜻하게 머물 수 있는 집이 있으면 되고 잠을 잘 수 있는 자리 하나만 있으면 되고 목이 말라 물을 마신다 해도 그때 한시 채우고 나면 그만일 뿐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는 그렇게 거대한 것들이 많이 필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갖고 싶은 게 있다면 갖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쪽이지만 내가 고통스러운 생활을 할 정도까지는 안 하고 싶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비교하고 나를 작아지게 보이는 것들로 가득해요. 남들이 하는 것들 다 하고 싶고 이것도 눈에 밟히고 저것도 눈에 밟히고 멋진 여행, 비싼 옷, 좋은 차, 고급스러운 음식, 모두가 하는 것 나도 하고 싶거든요. 하지만 결국 이 욕심이 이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내가 결국 나를 힘들게 하는 거잖아요. 그거 갖고 싶어서 포기하지 않는 거잖아요.
고통이라는 폭탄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세상이 이런 모습이지 않았더라면 그런 마음을 가지지 않았을 텐데 또 이렇게 열심히 하루하루를 버텨가며 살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소유하는 것은 결국 소유당하는 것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소유하고자 하면 그 욕망의 결실로 소유를 할 수는 있겠으나 그 소유한 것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게 된다면 결국 그것으로부터 소유를 당하게 되는 겁니다. 서로의 발목을 붙잡게 되는 관계가 되죠. 또한 소유의 마음 자체가 이미 가지지 못함으로 울부짖는 나의 신세를 증명하는 것이고 그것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닌 결핍으로 둘러싸인 나를 직시하는 것이니 더 집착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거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그릇이라면 충분히 내 마음에 담고도 남겠지만 그렇지 못하는 그릇이라면 흘러넘쳐 담지 못함에 그릇을 탓하거나 넘쳐흐르는 것을 탓하며 주워 담고자 안간 힘을 쓰게 될 거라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갖고자 하는 마음이 나쁘다는 말이 아니에요. 나를 갉아먹고 나 자신을 잃게 되는 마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지자는 겁니다. 나를 잃어버리면 내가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상상력과 잠재력, 즉 나로서의 삶을 살지 못하고 보이는 것에 집착하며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에 발이 묶여 여태껏 살아온 대로 살아가게 될 거란 말이죠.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말도 있잖아요. 내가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더 갈망하게 되고 그것을 향한 내 마음의 물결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런 선시가 있습니다. 한 물결이 일어나니 만물결이 따라 이네. 내 안에 작은 물결 하나가 삶 전체를 뒤흔들 만큼 큰 물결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 소유하지 못함에 마음이 갈급해지고 그것에 매이게 되고 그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나를 잃게 되어 그 물결 속에 빠져 허우적대며 고통스러워하는 거죠. 마음이 기우는 것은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아요. 내 마음이 무겁다면 그것에 올려지는 종이 한 장은 너무나 버겁지만 내 마음이 자유롭다면 그 위에 올려지는 종이 한 장은 올린 거 맞아? 라고 할 정도로 가볍게 느껴지겠죠. 무엇을 소유하고자 하는 마음을 비우고 또 비우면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져 이윽고 하늘을 훨훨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실오라기 같은 향기가 발걸음을 묻기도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한자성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제 핸드폰 뒷면에 붙여져 있는 건데요. 대혹자 종신불해. 크게 무언가에 미혹되어 있는 자는 평생 진리를 깨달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즉, 얻고자 하는 마음을 버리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떠신가요? 자유로우신가요? 내가 가진 것을 주도하며 하루를 즐겁게 살아가고 계시나요? 아니면 가진 것이 나를 주도하며 전전긍긍 살아가고 계신가요?
장자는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해도 외부의 것에 집착하는 것은 마음을 괴롭히고 몸을 지치게 하여 결국 화를 부른다고 말하였고, 노자는 지식을 얻으려면 매일 하나씩 쌓아야 하고 도를 얻으려면 매일 하나씩 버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매일 무거운 짐들을 짊어지고 소유함에 얽매인 삶을 살다가 젊음, 청춘, 건강, 사랑, 매일 나에게 찾아오는 행복들을 지나치기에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너무 귀중해요. 여러분들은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요. 제가 영상에서 가장 많이 말하는 것이 일상을 축제처럼 보내라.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지금 현재를 사시라고. 그리고 언제나 내 편이 되어줄 나 자신을 사랑하세요. 라고 하는 것은 진짜 내가 제일 귀하기 때문이에요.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귀한 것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귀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기적으로 세상을, 사람을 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무조건적인 희생을 하는 것도 옳지 않고 무조건적인 나 자신을 보호하는 것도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있는 그대로 사랑스럽고 행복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대하든 나를 대하듯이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일매일 행복하시길, 그리고 내 마음속에 거대한 용을 버리고 자유로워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